이 주가는 훨씬 더 선행하고 있고 이 세상을 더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그 인간을 뛰어넘는, 그래서 인간이 그걸 이기려고 예측해서 투자를 하다 보면 망할 수밖에 없는 게, 올라가면 불안하니까 팔고 떨어지면 계속해서 갖고 있고, 그래서 내 계좌는 계속해서 마이너스.
음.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는 거죠. 시장 예측을 안 하는 거예요. 시장 예측을 안 하고 나는 무조건 얘가 우상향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런 다음에 올라요. 오르면 팔지 않는 거죠.
음.
예. 팔 이유가 없으니까. 난 갖고 있으면 계속 부자가 되는데.
음. 네.
그죠? 예. 근데 떨어져요. 떨어지면 rebalancing을 하면 되는 거죠. 왜냐? 시장이 팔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예.
네.
팔라고 얘기했으니까.
<laughs> 어.
그러고 그거를 이제 주식을 떨어질 때는 모아가는 기회가 되는 거고, 올라가면 내 자산이 늘어나는 거고.
음.
예.
음.
그렇게 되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 주식 투자하면서 대응하라고 하잖아요. 예측하지 말고.
예.
근데 그 대응이라는 단어가 되게 모호했는데 되게 구체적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오늘도 주식방송 보면서, 아, 요즘 같은 때는 현금 많이 들고 있어야 됩니다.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니, 팔았어야 현금이 생기죠.
음. 현금이 없어. <laughs> 어.
예. 팔지 않았는데 어떻게 현금이 생깁니까? 예. 근데 대응만 하라 그러고 떨어지면 막상 이제 그 주식 방송에서는, 아, 현금 지금, 현금 비중을 높여야 될 때입니다.
그렇군요. 음.
이거 다 떨어져 있는데, 예.
음.
그것도 그러니까 5% 떨어졌을 때 얘기도 안 해요. 예.
네.
지금은 잠깐 조정이니까 좀 있으면 올라갈 겁니다. 이러다가 뭐 10%, 20% 막 이렇게 빠져요.
음. 네.
그러면 그제서야, 아, 현금 들고 있어야 돼. 지금 팔라는 얘기인가? 예, 라는 거죠.
음. 네.
아니고 그렇게 시스템적으로, 아, 5% 떨어졌을 때마다 10% 팔았으면 20% 떨어졌을 때는 거의 40%를 팔았으니까 오히려 떨어질 때 더 기분이 좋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럴 때는. 예, 아, 이왕 떨어진 거 확 떨어져라.
음.
예, 그러면 나는 여기서 주식수 늘려서 나는 앞으로의 이제 노후를 이걸로 준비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게 이제 훨씬 편한 거죠.
음. 음.
예.
올라왔을 때 주식 수량이 늘어나 있을 테니까.
그죠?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게 아까 그 5% 구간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비트코인이나 테슬라 같은 변동성이 큰 것들은요.
네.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다가 이게 5% 아까 두 구간이 아니라 그 두 구간 밑에서 이렇게 계속 움직이면은 그때는 뭐 사거나 팔거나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거고, 두 구간이 올라오면 이제 전량 또 사고 들어가는 거고, 거기서 또 5% 떨어지면은 또 rebalance 들어가는 거고.
네. 네. 그쵸. 예, 가만히 있는 거죠. 예, 전량 매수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야, 그러니까 이거를 과거 데이터를 몇 년치 한 연구하신 거예요?
예. 예, 저는 일단은 기존에 이제 인베스팅닷컴에 이 나스닥 자료가 있는데 그게 이제 2000년 초서부터 있어요.
음.
예, 그래서 거의 한 20, 한 4년 자료, 예, 자료 보고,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내일의 부를 그때 이제 썼고, 그래서 2020년 코로나가 딱 터졌을 때 마이너스 3% 떴을 때는 그렇게 이제 전량 매도를 해라라고 했는데, 그 후로 이제 룰을 또 많이 바꿨습니다.
네. 아, 다 보신 거예요. 음. 음. 예. 네, 업데이트를 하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업데이트를 해서 마이너스 3% 뜬다고 해가지고 전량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예, 고점 대비 얼마냐에 따라서 이제 또 매도하는 것들이 좀 차이가 납니다.
음.
그래서 그런 방법들은 제가 이제 책이나 아니면은 뭐 강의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해놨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그 1등 주식으로 이제 갈아타서 1등 주식을 계속 투자하고 있는데 가격이 계속 오르는 거예요.
네. 예.
그럼 그 오를 때도 계속 적립식으로 사나요?
그렇죠. 적립식으로 사는데 저는 이제 만약에 이제 그런 분들이 계세요.
음. 음.
뭐 예를 들어서 월급쟁인데 내가 이제 월급이 생길 때마다 한 100만 원씩 정도가 남는다.
음. 음. 음.
그러면 이 돈을 이제 월급날 무조건 사야 되냐.
음.
근데 저는 그렇게 얘기를 안 하고 그거를 현금화를 시켜놓고 있다가 계속 모아요, 돈을.
아. 음. 음.
그러다가 V자 반등할 때 그때 삽니다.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예.
음. 음.
예.
아.
그러니까 뭐 떨어졌다 올라갔다가 이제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막상 샀는데 확 빠지잖아요.
음.
계속 이제 올라갈 때 샀어요. 올라갈 때 샀는데 얘가 계속 빠지는 거야. 예.
음.
그러면 또 이제 막 후회가 되죠. 그러니까 사람이 이런 감정에 따라서 되게 내가 한 행동에 대해서 후회도 하고 막 그런 식으로 하는데 제일 후회가 없을 때가 언제냐면 V자 반등했을 때 그때 사는 게 후회가 없습니다.
그렇죠. 어. 음. 음.
예.
그럼 V자 반등이라는 건 폭이 있는 건가요, 대략?
그러니까 뭐 폭도 없고요.
음.
예. 그러니까 얘 주식 시장을 이제 주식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얘가 뭐 그 1등 주식은 50%까지 빠진 적은 거의 없긴 한데 뭐 한 25% 이 정도 이렇게 빠지게 되면 뭐 거기서 이제 V자 반등 2022년도 그때 한 12월 달, 예, 그때가 이제 V자 반등 했을 때인데 그때 29%까지 빠졌죠, 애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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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다가 이제 V자 반등을 하면서 그 지금 현재가 이제 애플이 한 175달러 되는데 그게 한 190 넘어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가 130불인가 그랬습니다. 예, V자 반등 했을 때가.
음.
그냥 V자 반등 했을 때 샀으면 또 이제 주식수를 늘리면서 이제 돈을 벌었고, 그리고 195까지 갔지만 솔직히 그 전에 이제 rebalancing을 하면서 좀 팔긴 했지만 결국은 마이크로소프트하고 바뀌면서 마이크로소프트로 갈아탔잖아요.
네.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올해는 또 마이크로소프트로 해가지고 이제 수익을 내고 있는 상태고, 애플을 계속 갖고 있었으면 이제 손해를 봤겠죠.
음.
그러니까 1등 주식이 아니면 옵션이 없는 거예요.
음.
하나가 rebalancing을 할 수 있어요.
음.
근데 문제는 삼부토건처럼 되면 어떻게 되냐라는 거죠.
음. 망하는 거죠.
우리나라 건설주처럼 항공주처럼 막 이렇게 되면 계속 빠지면은 이제 답이 없는 거고.
음.
그러니까 그게 자기가 예측을 한다고 했지만 그 뭐 예측이 들어맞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다 인생을 걸 수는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1등은 뭐가 좋냐?
음.
2등하고 바뀌면 아주 그냥 명확하고 클리어하게 시총이 바뀌는 게 온 신문에 나옵니다. 예, 전 세계 온 신문에 나오고 난리가 나요.
음. <laughs> 음.
예. 근데 뭐 삼성전자를 샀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1등, 2등이 바뀌는지 어떻게 압니까?
네.
거기서도 뭐 마켓 시장별로 1등, 2등을 갈릴 건지 아니면 우리나라로 볼 건지. 근데 우리나라는 1등하고 2등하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 정도 바뀌어버릴 정도면 거의 내 재산은 작살나고 없습니다.
음. 음.
예.
음.
근데 미국은 그런 그 혁신적인 기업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예, 뭐 엔비디아라든가 이런 애들이 막 무섭게 치고 올라오잖아요.
네. 음.
그러면 결국은 살짝 빠지면서 이렇게 바뀌는 그 텀이 돼요.
음.
예. 애플도 한 3조 달러 갔다가 빠졌을 때 치고 올라오면서 지금 3조 달러로 넘어가는 건 오히려 마이크로소프트가 3조 달러로 넘어가고 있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그때 이렇게 바뀌었을 때를 마켓이 해주고 최소한의 손해를 보면서 예, 갈아탈 수 있는 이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이게 훨씬 나은 방법이다. 예.
음. 그러면 지금 전혀 투자를 안 하고 있다가 소장님의 책을 읽고 '아 세계 1등 사야겠다.' 마음먹은 거예요.
예.
그러면 지금 들어가기에는 너무 고점이지는 않은가요?
그러니까 그거가 이제 고점인지 아닌지를 내가 판단은 안 되는 거죠.
음. 어.
예.
어.
시장이 판단하는 건데 지금 현재는 rebalance 중에 있어요.
네.
예, 현재는.
음.
그래서 이게 410달러 정도가 기준 가격인데, 그러니까 420달러 정도 기준 가격인데 410달러 밑으로 내려오면 다시 이제 10%를 팔고, 그 다음에 지금 그 고점이 429달러인가 그렇거든요.
음. 음.
근데 431달러가 넘어가면 그때는 이제 다시 10%를 다시 사면서 이제 100%를 맞추는 식으로 하게 되니까, 지금은 이제 만약에 다시 사게 된다 그러면 기다리고 있다가 431달러가 넘어가면 그때 사면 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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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예.
아.
예.
그러니까 아예 안 갖고 있다가 새로 진입하는 분들도 그 고점 대비로 해서 봐 가지고 판단을 해서 계산해서 아.
예. 예. V자 반등을 했을 때만 사면 되는 거예요. 예. 예. 무조건 처음 들어갔을 때는. 예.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두 구간 올랐을 때.
V자. 예.
아.
그러면 그 정도로 떨어졌다가 두 구간 올라가는 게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
어.
예. 그러니까 제가, 예.
아 그렇구나. 또 먼저 진입하면 기다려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뭐가 있냐면 제가 그 요즘에 그 멤버십, 그러니까 요즘 이제 뭐 멤버십이 잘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지금 1등 주식하고 그 외 주식을 이제 한 1%씩 정도 하면서 여러 가지 주식들을 지금 하고는 있거든요.
음.
돌리고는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한 뭐 자산의 뭐 1%씩을 뭐 10개 살 때도 있고 20개 살 때도 있지만, 요즘 같은 경우는 거의 100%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 들어가 있어요.
음.
근데 다른 주식은 무조건 rebalancing만 해요.
음.
Rebalancing만 하고 얘가 V자 반등 했을 때만 삽니다.
네.
예, 근데 이제 한 3% 빠지면 이제 전량 매도를 하거든요.
음.
근데 이 V자 반등이라는 거 5% 떨어졌다가 5% 떨어졌다가 10% 올라와가지고 V자 반등에서 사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사고 빠지면 다시 이제 또 10%가 올라오면 그때 사거든요.
네.
근데 그 비율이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왜요?
아니 그렇게 하려면 엄청난 혁신이 있어야 되고, 예, 그만큼의 이제 호재가 있어야지 올라가는 거니까.
음. 아.
만약 예를 들어서 애플이 있어요.
아.
애플 같은 경우가 거의 한 195달러인가?
음. 음.
뭐 기억은 잘 안 나지만 그렇거든요. 전고점이.
그러면 거기에서 210달러 정도가 돼야지 그때 V자 반등이 돼서 사는 거예요.
음. 어. <laughs>
근데 얘가 170 얼마예요.
어.
100, 지금 그것도 한 160달러까지 빠졌다가 뭐 그 M4 칩 나온다고 해가지고 올라왔잖아요.
음.
175달러가 됐어요.
음.
그럼 210달러까지 갈 거예요? 잘 모르죠.
음. 네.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주식이면 신고가를 계속 갱신하면서 가는 주식이기 때문에 그런 주식만이 이제 갖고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이드로 만약에 투자를 한다 했을 때도 저는 이제 아예 투자를 안 하는 건 아니고 그런 식으로 이제 여러 한 100개 이상의 종목을 보면서 그렇게 계속 치고 올라오면서 하는 거. 그러니까 엔비디아도 그래서 한 30% 정도, 예, 수익을 보고 판 적도 있고, 그다음에 그런 비슷한 이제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 주식들, 그런 주식들을 그런 식으로 해서도 이제 사고 팔고도 합니다. 예.
음. 그 V자 반등을 아까 애플 주식이 195달러가 이제 전고점이어서 210에서 이제 사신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근데 이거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195에서 지금 170까지 빠졌는데 170에서 10%가 올라서 예를 들어 한 184, 5 이렇게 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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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때 사면 안 돼요?
그렇게 살 수도 있지만 주식이 한 100개 정도가 넘게 이제 그 뭐 제가 이제 고르는 기준도 있거든요.
아. 어. 네.
예, 그거는 제가 그 강의나 아니면 저기에 통해서 이제 하고 있는데 한 100개 정도가 훨씬 넘는 주식들도 계속 저는 이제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이제 하루에 15% 이상 빠지면 그런 애들은 빼버려요.
음. 아.
예.
음.
그리고 그러니까 안정적인 주식 중에서 그런 주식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럼 굳이 애플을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아.
왜냐하면 엔비디아도 있고 그다음에 요즘에 구글이 치고 올라오더라고.
그렇구나. 음.
그리고 메타도 얼마 전까지 치고 올라왔다가 이제 좀 빠진 상태고 아마존도 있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주식들이 허다하게 많은데 세계 1등 주식은 그러니까 1년에 25% 올라간다라고 생각하고 가는 거고, 예.
<laughs> 아. 그래 가는 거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심심하잖아요.
음.
심심한데 그 중에서도 아, 여기서 똘똘한 주식들, 그러니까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지?
<laughs> 아. 음. 음.
진짜 인공지능 위주로 움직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주식을 보면 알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그렇게 신고가를 치면서 올라가는 거, 예. 그런 것들은 뭐 엔비디아라든가 아니면 뭐 엔비디아는 요즘 주춤하잖아요. 예.
네.
그런 거라든가 아니면 구글이라든가 메타라든가 아마존이라든가 이런 빅테크들도 있고 테슬라가 다시 올라온다.
음.
뭐 이런 것들도 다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테슬라가 261이 전고점이었잖아요.
음.
그럼 한 280 정도가 됐을 때 산다라고 친다면 만약 예를 들어서 한 300 정도 거기까지 가야지 사는 거예요.
아.
근데 그런 애들이 많단 말이에요. 요즘에.
네.
예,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애들 사기에도 바쁜데 내가 애플을 굳이 거기서 5% 올라갔을 때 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음.
예.
음. 그렇군요. 근데 MS는 괜찮아요?
예.
지금 세계 1등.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꼭 전고점을 돌파한 다음에 사지 않아도 하락한 다음에 10% 올랐을 때 사도 세계 1등 주식은 괜찮아요?
예. 예. 그렇죠. 세계 1등이니까요. 예.
아, 25%.
예. 그러니까 세계 1등은 그만큼 사람들이 세계에서 가장 많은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만큼 갖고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음. 음. 네.
그 사람들이 바보도 아니고, 예.
어.
그리고 뭐 연금이라든가 아니면 뭐 국펀드라든가 온갖 이제 똘똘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사는데 그게 이제 작은 수치가 아니라는 거죠.
음.
25%라는 것 자체가.
그렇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바보가 아닌데 그렇게 1등 주식을 그 사는 거라는 거는 그 현재 주가보다도 훨씬 더 많은 미래 가치를 이제 줬다라고 이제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1등을 사는 거는 언제 사도 안전하다.
음.
대신에 이제 사는 거는 최소한 V자 반등 했을 때 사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다.
아. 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러면은 세계 1등 주식은 계속 가져가는 거고요.
네.
바뀌기 전까지 팔지 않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중간에 뭐 필요할 때는 조금씩 팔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안 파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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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이유가 없죠. 예, 예.
아, 그러면은 아까 말씀해 주신 100, 그 1등 말고 100개 그런 기업들은 어느 정도 올라오면 팔 수도 있는 거고.
예. 아니, 걔네들은 그 떨어지면 바로 팔아요. 예. 예, 3% 빠지면 바로 팔아요.
아, 어,
예. 이 룰을 원래는 5% 빠지면 팔았는데 3% 빠지면 바로 팔고, 예, 그리고 다시 살 게 없다.
아, 음. 다른 걸로 찾아서,
살 게 없다 그러면 바로 마이크로소프트를 사든가, 예.
아,
아니면 뭐 살 게 있다. 그러면 이제 그 사는 걸 또 사는 거죠. 예.
야.
예.
그러니까 이게 세계 1등 주식은 완전 이게 차이, 다른 거랑 완전 다른 거네요, 레벨이.
갈아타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아, 음,
예, 다른 거고. 예, 그거는 이제 그거대로 이제 투자를 하는 건데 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다른 그 주식 투자 방법과 다른 게 올라갈 때는 그런 잡주들도, 그러니까 잡주가 아니라 1등주 외의 주식들도 무조건 갖고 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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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장중에 걸어놔요. 3% 빠지면 바로 팔게.
음,
장중에 딱 이제 그 0.97 곱해가지고 장중에 딱 걸어놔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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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장중에 팔렸잖아요. 팔렸네. 예. 그럼 난 3% 손해를 본 거죠. 아니, 개파락을 했을 때는 손해를 더 크게 볼 수도 있겠지만 대신에 이제 장중에 팔렸으면 종가에 다시 올랐다 하더라도 얘는 일단 팔린 거예요.
음,
그러면 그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를 갖고 가고, 그리고 그 나머지 뭐 그 여러 가지 이제 한 100개 이상이 되는 걔네들 중에서 다시 그렇게 치고 올라오는 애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매수 유력 종목으로 해놓고 있는데, 요즘에 마이크로소프트를 거의 다 갖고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약간 불황이라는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걔네들이 많이 없다. 얘네들이 10개, 20개까지 늘어날 때가 있어요. 그때는 많이 올랐을 때고, 얘네들이 많이 없다. 예, 그럼 신고가를 치고 올라가는 애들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음, 음,
그만큼 지금은 시장이 좀 불안하다. 예, 그런 식으로 좀 잡고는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약간 불안한 거죠.
그럼 요즘 시장은 어떻게 보세요?
왜냐하면 이런 애들이 아예 없으니까.
아, 그래요.
예. 올라가는 애, 엔비디아도 주춤하죠. 그 다음에 뭐 메타도 어느 정도 올라갔다가 이제 한 3% 빠졌죠.
음,
그 다음에 아마존도 빠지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얘네들이 아주 정확한 게 뭐 프리포트 맥모란, 예.
음, 음,
그 다음에 뭐 엑슨모빌 이런 애들이 그 유가가 오르기 전서부터 오르고 있었어요. 예, 그때서부터 사고 있었어.
어, 음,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어,
얘네들이 올라오는 거 보고, 얘는 이렇게 해서 예, 전고점보다 10% 올랐을 때 샀단 말이에요. 예, 모르고 샀는데 무지성으로 사는 거예요. 예, 걔네 올라와서 샀는데 걔네들이 알고 보니까 요즘에 유가가 올라오고 있더라.
음,
근데 또 막 전쟁까지 나가지고 더 올라갔다.
음.
근데 엑슨모빌도 팔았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유가가 올라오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먼저 빠지더라고. 예. 그러니까 이 주가는 훨씬 더 선행하고 있고 이 세상을 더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그 인간을 뛰어넘는, 그래서 인간이 그걸 이기려고 예측해서 투자를 하다 보면 망할 수밖에 없는 게, 올라가면 불안하니까 팔고 떨어지면 계속해서 갖고 있고, 그래서 내 계좌는 계속해서 마이너스.
음.
그러면은 부자는 뭐냐면 10배, 100배가 돼서 부자가 돼야 되는데 내 갖고 있는 돈에 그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는 거죠.
음.
5% 그건 뭐 거의 단타 치고선 그냥 생활비 정도는 벌 수 있어도, 용돈 정도는 벌 수 있어도 절대 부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예.
아, 그 개인들이 그 정보력이나 이런 거에서 기관들이나 뭐 국가나 이런 정부를 이길 수가 없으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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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개인 그 정부를 그러니까 뭐 기관이라든가 아니면 뭐 외국인이라든가 뭐 아니면 진짜 무슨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도 결국은 그냥 인간일 뿐이에요. 예.
<laughs>
그러니까 주가대로만 하면 가장 저는 고급 정보가 주가라고 보고 있거든요.
음.
예.
음. 그렇게 해서 한 발 늦게 근데 해도 상관없다.
예. 그렇죠. 상관없죠. 예.
아.
한 발 늦게 해도. 예.
야, 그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상관없습니다. 예. 예.
그거. 그렇군요. 그래서 이게 매뉴얼대로 하는 게 중요하다. 인간의 감정이나 나의 판단이 아니라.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책에서 잘 써주셨고. 그다음에 제가 그러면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환율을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책에 보니까 그 달러 원 환율 2,000원 갈까라는 물음을 던져주셨어요.
네. 네. 예.
근데 지금 환율이 진짜 1,380원인가 90원인가 되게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환율이 중장기적으로 더 올라갈 것이라고 보시는 건가요?
네. 그 요즘 상황으로 보면 또 이제 안 올라갈 수는 없다. 예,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요. 예, 그 뭐 얘기를 하자면 일단은 그 환율이 올라가게 된 게 2020년도 코로나가 터졌잖아요.
어, 음, 음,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4조 달러를 풀었습니다.
음,
그러면서 전 세계적인 인플레이션을 일으켰죠. 그러면서 이제 뭐 물가가 다 올라갔는데 미국은 뭐 지금 그 4조 달러를 풀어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각 가정에다 나눠줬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소비 성향이 엄청 높습니다.
음,
예. 그래서 소비 성향이 높아서 지금 CPI도 지난주에 나오고 했는데 CPI가 너무 높게 나왔죠. 예. 그러면서 주가가 좀 빠지기도 했는데 얘네들이 물가가 한 3%에서 2%대로 내려와야 되는데 지금 3%대에서 머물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원래는 파월이 한 6월 달 정도에 이제 금리를 한번 내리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그것도 이제 물 건너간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 게 물가가 높은데 소비 성향이 빠지질 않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소비가 빠지지 않고 소비가 빠지지 않다 보니까 이거 이제 금리를 못 내리겠는데? 라고 하면 결국은 그 원화와 같은 이 다른 통화들 얘네들이 미국이 더 좋고 더 좋은데 금리를 안 내리고 금리를 안 내리는 위기 상황에서도 달러의 가치는 더 높아지는 거죠.
음,
달러 인덱스가.
네,
그러면은 그 원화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1340원 정도가 이제 마지노선이었어요.
음.
그것만 딱 되면은 이제 한국은행이 들어와서 다 사버리고 해가지고 달러를 주면서 했었는데 지금은 미국의 물가가 빠질 것 같지가 않은데 여기서 만약 한국은행이 들어와가지고 환율 조절을 했다? 그랬다가 이게 더 미국 경제가 강하다? 그래서 금리를 올해는 못 내린다? 라고 판결이 나면, 결론이 나버리면 이게 1,400원, 1,500원까지 이제 갈 수도 있는 거죠.
음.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달러가 슈퍼 달러로 너무 강하다.
음.
근데 이제 물가가 높은 게 서비스 물가하고 집값 때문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 상품 물가가 엄청 낮아지고 있거든요.
네.
근데 상품 물가는 지금 보면 이제 중국이 좀 망해서 상품 물가가 굉장히 낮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리테무, 쉬인 뭐 이래서 알테시라고 하는데 얘네들이 지금 한국 들어와가지고 난리 났잖아요.
음. 네. 음.
예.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알테시로 해가지고 예, 쇼핑을 하는데 좀 재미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laughs> 음.
그러니까 뭐 그 무슨 그 고무로 된 예, 고무 골무 같은 게 있는데 실리콘으로 된 그게 제가 한 개당 한 1,000원씩 해가지고 6개를 사면 네이버에서 이제 한 배송비까지 해가지고 10,000원을 받아요.
음.
근데 아 이게 너무 비싼 거야. 그리고 반품도 잘 안 되고 예, 반품 해달라고 했는데도 안 받아주고 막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테무에 들어가서 봤습니다.
음.
10개에 1,600원인 거예요. 예, 똑같은 게.
아. 어.
그래서 한국에 지금 오픈마켓 시장이 완전히 지금 무너지고 있는 상태에서 뭐 캠핑 뭐 이런 거 파는 애들 이런 애들 그 거기 들어가면 한 10,000원짜리 침낭이 있는데 엄청 좋은 거야.
아. 음.
그 아웃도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음.
그런 게 10만 원, 20만 원에 팔리는 게 10,000원에 팔고 있는 똑같은 브랜드인데 그렇게 팔리고 있으니까 이게 되겠습니까?
음.
근데 그게 그 이제 중국이 내수 시장이 완전히 망했잖아요. 왜냐하면 이제 부동산이 경기가 꺼지면서 그 사람들이 소비를 못하고 소비를 못하다 보니까 중국의 이제 제조업이 망하고 제조업이 망해야 되는데 미국하고 미중무역 전쟁이 있어서 트럼프 때 관세를 때려가지고 미국은 못 보낸단 말이에요.
아. 음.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 관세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싸게 물건을 덤핑 처리할 때가 별로 없었는데 이 테무나 아니면 쉬인, 뭐 이 알리나 뭐 이런 애들이 그 테무의 사장이 좀 독특하더라고 보니까 아무리 부자라 하더라도 얘네들이 콩나물 값을 볼 때는 그 콩나물 같은 걸 살 때 그때는 100원, 200원 아낀다 이거예요. 비싼 거 뭐 한 뭐 1억 원짜리 뭐 이런 거는 그냥 팍팍 산다 하더라도 그래서 그 마켓 시장이 있구나, niche market이.
음.
근데 지금 중국이 현재 그 내수 시장이 망했기 때문에 얘네들이 어디 물건 팔 데도 없고 망해 나가는데 그거를 싼 값에 자기가 이제 팔려고 하는 그런 수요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그것들을 모아가지고 그게 이제 아마 핀둬던가 그럴 거예요 아마. 걔네들이 그래서 미국으로 아예 싸게 보내버리고 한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보내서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상품 물가는 낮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중국은 디플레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중국 위안화도 지금 그 가치가 떨어지는 거고, 한국의 원화도 이제 가치가 떨어지는데, 예.
네. 엔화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 미국 같은 경우는 이게 소비가 엄청 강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한국의 원화 같은 경우는 점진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음.
그리고 2,000원까지 갈까라는 거는 단기적인 걸 예로 들어서 얘기한 게 아니라 97년도 IMF 터졌을 때가 700원이었습니다.
음.
예.
음.
700원이었는데 지금 1,400원 바라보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1,400원이면 724, 예, 두 배가 뛰었단 말이에요. 그게 한 25년 만에. 그죠? 예. 한 25년 좀 넘어서. 그러면 앞으로 25년이 지나면 다시 두 배가 뛸 거다 라고 했을 때는 2,000원이 넘어갈 수도 있죠.
그죠.
예, 73, 21이 되니까. 예, 다시 한 25년 정도가 지났을 때는.
음.
그러니까 미국 주식에 장기 투자를 하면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서 주가가 올라가요.
음.
예, 근데 달러 가치가 떨어지기도 하지만 원화 가치는 더 많이 떨어집니다.
음.
그러니까 달러 자산에 투자하면 그냥 무조건 가만히 앉아서 엄청 이득이 보는 거죠. 최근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이 이득을 보게 된 게 1,200원 하다가 지금 1,380원 이렇게 돼버리니까 한 10% 정도 올랐어요.
네.
그러니까 주가는 좀 빠졌는데 오히려 원화 가치가 떨어져 가지고 계좌는 플러스가 되는 이상한 상황이 벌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게 되는 게 더 맞다. 그리고 왜 한국의 원화만 떨어지냐. 예. 원화가 올라가면요, 우리나라는 수출을 해서 먹고 살기 때문에 원화 가치를 무조건 떨어뜨려야 됩니다. 예.
음.
아무리 달러를 많이 갖고 있다 하더라도 달러가 떨어지는 것보다 원화가 떨어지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요.
음.
그래야지 수출을 할 거 아닙니까? 싸게 해서.
그죠.
다른 나라, 우리나라만 물건 보내는 거 아니잖아요. 다른 나라에서 같이 공동으로 경쟁을 하는데 수출을 하려면 원화 가치가 낮아야죠.
음.
예. 그게 이제 인건비를 낮춰야 되는데 인건비를 못 낮추면 원화 가치라도 낮춰야 되니까, 뭐 일본 같은 경우도 보면 지금 뭐 150엔 뭐 달러당 이런 식으로 했는데 도요타가 엄청 잘 팔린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수출 기업들. 그러니까 그렇게 물가가 올라가면 이제 죽어나는 건 이제 내수.
음.
내수에서 이제 자기 연금 생활자라든가 아니면 그냥 현금, 현찰만 들고 있는 사람. 이 사람들은 바보 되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계속해서 물가가 들어오면 올라가면서 수입 물가 비싸지고 같은 거에 뭐 사과값만 해도 엄청 올랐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가는 건데 이걸 내가 미국 주식에다 투자를 했다? 달러 자산에 투자했다? 그러면 나는 뭐 올해만 하더라도 벌써 10%를 벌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원화는 뭐 충분히 2,000원까지도 갈 수 있다.
음.
예, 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환율이 이렇게 점점 오르게 되면은 개인들이 할 수 있는 그 대응 방안은 달러 표시 자산을 사는 거.
그렇죠. 예.
아, 그거 외에는 특별히 <laughs> 없어요.
없죠. 예.
달러를 사놔도 이익이 되는 거죠.
음.
예, 근데 이제 외환관리법에 의해서, 예, 달러를 많이 갖고 있는 것들은 이제 힘드니까.
음. 음. 음.
그리고 뭐 미국 주식을 사면, 예, 또 배당도 들어오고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배당합니다.
네.
예, 그리고 주가도 올라가고 애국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일본이 망했어도 계속해서 무역 흑자가 나는 게 상품 수지로 무역 흑자가 나는 게 아니라 자산으로 무역 흑자가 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부자가 됐을 때 엄청난 자산을 그 일본 엔화 캐리로 해서 엔캐리 트레이드로 해서 엄청나게 그 미국 자산에다가 이제 그 투자를 해놨죠.
네.
전 세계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이 자산 소득으로 해서 엄청난 돈을 벌어들이고 있어요.
음.
예, 가만히 앉아서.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렇게 미국 자산에 투자를 해가지고 한국 주식만 투자를 하면 이 달러가 올라가는 이득은 전혀 못 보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그만큼 투자를 해가지고 벌 수 있는 거.
음.
예. 그러면 뭐 그만큼 원화가 떨어지면, 예, 뭐 국내 생활자들은 좀 힘들겠지만 수출하는 데 있어서는 좋은 거고, 그리고 달러 표시 자산에 투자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부자 되는 게 훨씬 더 좋은 거니까, 예, 그 달러 표시 자산에 투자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그 비트코인도 포함되나요?
예.
달러 표시 자산에?
그렇죠. 예, 비트코인.
아.
근데 이제 국내에서 사면 그게 이제 원화로만 표시가 되니까 그 비트코인은 이제 그 달러 버프라고 해서 그거는 좀 못 받죠.
음. 네. 음.
예.
음.
근데 이제 ETF가 출시가 됐으니까 ETF를 사면 아마도 훨씬 더 이제 그게 되죠.
음. 음.
예. 근데 ETF가 국내에 그때 뭐 상장을 한다 안 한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그때, 예, 그게 한국에서 살 수 있을래나는 모르겠어요.
음. 네. 연말에 들어온다고.
근데 만약에 ETF, 그 비트코인을 ETF로 산다면 달러 자산에 투자한 거와 비슷하죠.
음. 음.
예.
음. 그렇군요.